전국 방방곡곡 건강한 밥상을 찾아 떠나는 건강밥상온. 오늘은 바다 향기 가득한 자갈치에 와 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밥상 위의 국민 생선이죠. 고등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고등어를 맛있게 드셔주실 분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원장님.
예, 반갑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원장님 소개 한번 하시고요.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셀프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산 지역에서 임상 현장에서 환자를 보고 있는 내과장 은명이라고 합니다.
아, 원장님 오늘 이렇게 자갈치 해변가에 와봤는데요.
네.
어떠세요? 바다 향기가 너무 좋지 않으세요?
향기도 좋은데 사실 저는 제가 서울 사람이어서 이 자갈치 시장을 굉장히 궁금해했어요. 근데 와 보니까 정말 이 어마무시하게 넓은 이 자갈치 시장을 보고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고등어를 먹게 된다는 거 지금 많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그 한국인들의 밥상에 이렇게 국민 생선이라고도 불리는 오늘 고등어를 저와 함께 드셔보실 텐데요.
예.
오늘 고등어에 대한 모든 많은 정보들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전달을 해주실 걸로 믿고 그렇게 한번 식당으로 바로 떠나보도록 할게요.
예. 아, 예. 같이 가시죠.
네?
예, 맞습니다.
이쪽으로.
네. 이게 가면 돼요?
네. 원장님, 이제 이렇게 우리가 식당에 들어왔는데 우리 지금 고등어를 혹시 평소에도 좋아하시는 음식인가요?
아, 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고등어인데, 제가 그냥 일반인으로서나 또는 의사로서 환자에게 권유할 수 있는 음식 중에 가장 베스트가 바로 이 고등어입니다.
음, 음. 오, 뭐, 그만큼 몸에 좋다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지금 오늘 지금 보니까 메뉴가 고등어하고 갈치구이인데, 저희는 오늘 물론 고등어를 먹어야 되겠죠.
예, 맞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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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고등어 정식 2개를 시켜가지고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아, 예, 예. 아유.
네. 사장님, 저희 고등어 정식 2개 부탁드릴게요.
와, 드디어 이 고등어가 나왔는데 고소한 냄새로 군침이 너무 도는 것 같아요, 원장님.
네. 예. 사실 이 고등어 지금 보니까 이게 딱 이렇게 합쳐야지 이게 딱 몸통이 나오는데, 근데 사실은 이만큼도요.
네. 합쳐볼까요? 네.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영양이 굉장히 많아요.
반쪽만 해도.
예, 예, 예,
그 고등어라는 이름이 조금 독특한 것 같은데 혹시 고등어라는 의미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이 고등어란 글자가 잘 보면 한자어잖아요.
네.
그러니까 옛 고자, 그러니까 오렐 고자에 그 다음에 오를 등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이거는 원래는 고등어가 아니었어요.
그러면요?
고도어라는, 예, 고도어였어요.
고도어?
뭐냐면 오래될 고자에 길 도자였어요.
네. 길도.
예, 이게 무슨 얘기냐?
네.
고등어는 굉장히 지혜로워서 자기가 오래전부터 왔다 갔다 한 길을 잘 기억한다. 그래서 이 고등어는 항상 봄이면은 북쪽으로, 그리고 가을이면은 남쪽으로, 그것도 똑같은 길을 자기가 오랫동안 다니던 길을 잘 기억한다. 그래서 고도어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고등어로 이름이 바뀐 거죠.
네. 약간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했건데요.
아, 그렇죠. 거의 뭐 GPS급이에요.
<laughs> 아, 이 고등어 구이 사실 영양이 다 많다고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대표적으로 제가 알기로는 오메가3가 굉장히 풍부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시고 먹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네. 아마 제가 이게 딱 잘 보시면 꼭 기름에 튀겨서가 아니라 이 자체만 가지고도 기름기가 좀 보이세요?
네. 네.
이렇게.
오, 네네. 윤기가 막 흐르고 있어요.
예, 요 기름기가 많이 보이죠?
네, 네.
이게 사실은 다 오메가3에서 나온 거예요.
오, 이 기름이요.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저는 이제 <laughs> 생물학자는 아니지만 어쨌건 공부를 해왔으니 <laughs> 이제 의학적으로 이제 여기에 뭐가 있는가 찾다 보니까 사실은 고등어 한 마리가 가지고 있는 오메가3의 양을 가지고 먹는 영양제로 얘기하면 4개 정도가 나옵니다.
네. <laughs> 네. 네. 오, 엄청나네요.
고등어 한 마리가. 그러면 반 마리는 2개가 나오겠죠?
2개.
그런데 지금 제가 4개라고 한 거는 굽기 전에. 굽기 전에.
굽기 전에.
자, 반 마리는 2개. 근데 만약에 그 반마리에서 머리 쪽을 약간 떼내면 1개.
어머,
그러니까 한 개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우면 어떻게 되느냐? 구우면은 거기서 살짝 오메가3 양이 줄어들어요.
아, 구우면 줄어들어요.
예, 그래서 보통 이제 구워 먹게 되면 함유되어 있는 오메가3 양이 약간 줄지만, 만약에 찜이라든가 또는 이제 뭐 국물로 이렇게 해서 먹는다든가 또 거기에 다 녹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짜지 않게 해서 국물을 다 마시면 그 안에 있는 오메가3를 어느 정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오메가3만 말씀드렸는데 나중에 얘가 가지고 있는 영양소가 너무 많기 때문에 차차 말씀드릴게요.
너무 <laughs> 그러면 이게 지금 고소한 냄새 때문에 지금 갑자기 식욕이 막 도는데 조금 이렇게 시식을 먼저 해보시고, 네, 많은 영양 이야기를 해보면 좀, 네.
네. 그냥 평소처럼 저 실장님 먼저 드셔야죠.
아, 저요?
마치 내가 먼저 먹은 것처럼 이러지 마시고 <laughs> 원래 모습대로.
<laughs> 평소에. 네네네네네. 네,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좀 발라드릴까요?
아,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큼지막한 요렇게 <gasps> 요렇게 드십시오.
와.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고등어에 이제 영양소가 굉장히 많다 말씀드렸는데, 단백질의 양이 만약에 100g이면 20g 정도 있어요. 5분의 1이죠. 굉장히 많아요, 단백질도.
엄청 많네요.
예. 그래서
이 흰밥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드시면,
근데 제가 아까 단백질이 많다고 했잖아요.
네.
사실은 단백질이라는 거는 또 아미노산이 이제 단백질의 또 기본 구성 성분이라 보는데, 아미노산도 우리가 영양소로 활용하는 그런 아주 굉장히 다양한 아미노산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기요.
예, 고등어에는. 그래서 노년층, 노인분들이 근육 감소가 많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 단백질 흡수가 되게 중요한데, 이 고등어를 만약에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드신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는 근육량을 좀 늘릴 수 있는 또 그런 정도의 수준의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게 되는 거죠.
네네.
네.
그러면 이거 구이로도 지금 우리가 먹는데 혹시나 회나 뭐 이런 게 날 것으로도 먹을 수가 있을까요?
네. <clears throat> 먹을 수는 있는데 날것으로 드실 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요리를 하고 적어도 2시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회를 해가지고요.
네, 왜냐면 이 고등어가 가지고 있는 특정 부위가 있어요. 그 특정 부위에서 히스타민이라는 것을 약간 분비할 수 있는 부위가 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히스타민이라는 어떤 성분이 자꾸만 늘어나게 돼요. 근데 그것은 우리 몸에서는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어요. 알레르기를.
히스타민.
네. 그러니까
히스테리를 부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알아듣기 쉬울 것 같아요.
물론 히스타민과 히스테리는 전혀 다른 <laughs> 그 종류이지만 그래도 이 히스타민이라는 것은 과잉되게 되고 내 몸에 자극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알레르기까지 나타날 수가 있어요.
<laughs> 죄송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회로 드실 때 지금 여기서는 이제 잘 안 보이는데 삼각형으로 약간 진하게 보여요.
네. 네네네네.
그런 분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 히스타민이 많이 생성되는 부위인데 사실은 그 부위가 히스타민이 점점 생성되기 이전에는 타우린이라는 영양소를 분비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예요.
오, 타우린.
네, 근데 이 타우린이 제가 진료하면서 환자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타우린은 우리 몸이 불타오른다.
<laughs> 그렇네, 그렇네.
<laughs> 네, 불타오른다. 그만큼 피로회복에 좋다. 피로회복이 되면서 몸에 기운이 난다.
맞아, 맞아, 맞아.
그거의 가장 중요한 성분이 바로 타우린입니다.
타우린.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고등어가 가지고 있는 이제 수많은 영양소 중에 그 타우린이 결국은 우리 몸에서 피로회복을 많이 도와주는 그런 성분이기도 합니다.
이 고등어 한 마리에 엄청난 지금 영양소가 줄줄줄 나오고 계시는데요.
제가 아마 오늘 밤새도 다 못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좋은 이게 영양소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섭취를 많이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모든 음식이 과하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있지만 뭐 그런 걸 떠나서 바다 물고기에서 우리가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바다 물고기에는 수은이 어느 정도는 다 조금씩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수은이.
수은.
근데 수많은 물고기 중에, 수많은 이런 생선 중에 고등어는 굉장히 적어요. 그 함량이.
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우리 몸이 젊은 사람들은 이런 수은이라든가 이런 독성을 어느 정도는 자기가 배출하고 정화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좀 있습니다.
오. 네.
근데 나이가 들면서 그게 좀 약해지긴 하는데, 하지만 고령자분들에게는 이 고등어가 가지는 이익이 워낙 강해서 저희는 차라리 고등어를 한 일주일에 2번 정도는 한번 드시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러면 제가 왜 여기서 고령자 얘기를 많이 하느냐? 고등어가 가지고 있는 아까 오메가3 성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오메가3는 이렇게 외웠어요.
네.
이파디하, <laughs> 이파디하, EPA, A, 그리고 DHA.
응? 그게 뭐예요? EPA.
EPA는 무슨 효과가 있고 DHA는 또 무슨 효과가 있는지 헷갈리잖아요. 근데 DHA에서 디귿을 갖다가 제가 이제 외울 때 두, 머리 두자, 머리. 이 DHA가 가지는 효능 중에는 뇌세포 그리고 눈의 망막세포 이런 데 구성 성분이 되면서 특히나 이제 뇌 쪽의 어떤 치매 예방이라든가 또는 망막의 황반 변성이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유익한 효과를 내요. 그래서 실제 연구 사례가 있는데 고등어를 일주일에 2번 이상 꾸준히 드신 분들을 통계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예방되는 효과가 약 30%가 있다.
오, 오, 30%나요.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엄청 높은.
예, 예, 연구 결과가 그렇습니다.
많이 먹어야 되겠어. 오늘 엄청나게 먹고 가야 되겠어요. 이것도 조금 더 드세요.
아, 예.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영양소도 지금 엄청나게 많은데 혹시 또 다른 영양소가 또 있는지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네. 사실은 제가 지금 오메가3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오메가3 효과만 가지고도 밤새도 다 못해요. 근데 정말 꼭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가 아까 DHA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이게 머리나 또 눈의 망막 그런 얘기했지만 사실은 아까 EPA라고 했을 때 EPA. EPA는요, 피가 들어가잖아요. 피가.
네.
그래서 제가 외울 때, 아, 이건 피순환에 좋은가 보다. <laughs> 그래가지고 EPA는 혈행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오, 쉽다.
그래서 심장 어떤 건강이라든가 이런 거에 많이 도움이 되고, 또 하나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즉 EPA 플러스 DHA 이 오메가 자체는 피 속에 있는 중성지방을 낮추는데 매우 도움이 돼서 고지혈증이라든가 또 EPA가 가지고 있는 또 DHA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몸 안에 있는 염증성을 많이 완화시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자가 면역 질환이라든가 염증성 질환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이 사람이 호전되는 것을 많이 도와줘요.
거의 뭐 약 수준인데요?
그렇죠. 오메가3만 가지고 이런데 문제는 그게 다가 아니에요. 또 중요한 게 비타민 D.
비타민 D.
비타민 D가 어느 정도로 있느냐?
네.
보통 우리가 영양제 보면 권장량이라는 게 있잖아요. 일일 권장량. 그거에 약 360%. 그러면 3.6배.
네? 오, 오, 오.
예. 사실은 일일 권장량 안에 들어가 있는 비타민 D 양은 많지 않거든요.
네.
근데 이거 한 마리 먹으면 벌써 그거에 한 4배 가까이 먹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많이, 너무 많은 게 아니라 사실은 일일 권장량 안에 있는 양이 매우 적은 양이기 때문에 고등어 한 마리 정도는 먹어야 비타민 D가 어느 정도 좀 충분히 흡수가 된다고 보시면 좋겠죠.
사실 우리 직장인들이 햇볕을 많이 못 보고 사무실에서 일만 하니까 이런 고등어로 섭취를 하면 비타민 D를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또 직장인들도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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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은 비타민 D 그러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게 칼슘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된다. 도움을 준다. 근데 고등어는 비타민 D뿐만 아니라 칼슘 흡수를 도와주면서도 망간이라든가 아연이라든가 셀레늄이라든가 수많은 또 다른 영양소가 많은데, 우리가 뼈가 튼튼해지려면 비타민 D하고 칼슘만 갖고 안 되거든요. 이런 구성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줘야 뼈가 진짜 튼튼해져요. 그래서 고등어는 우리 몸의 뼈의 건강, 또 근육의 건강, 즉 노인분들의 어떤 낙상의 위험을 방지한다든가 이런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아, 그렇구나. 또 제가 안동 권씨지 않습니까, 원장님?
아, 예.
저희 안동에 저희 아버지가 고향이신데 거기도 고등어가 유명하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그 어릴 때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세한 내용은 잘 몰라요.
예.
안동 간 고등어에 대해서 혹시 뭐 알고 계시는 거 있으세요?
거기서 말하는 그 간고등어가, 그러니까
네. 음.
소금간이 이제 간고등어, 그 간이 잘 돼 있다는 뜻의 간고등어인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안동이라는 건요, 육지, 정말 내륙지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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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륙지방인데 어떻게 이 바닷가에 있는 이 고등어가 그렇게 거기서 새롭게 유명해졌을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과거 유래가 어떻게 되냐면, 영덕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음. 네네.
과거에 바닷가 쪽에.
게가 유명한 곳.
네, 그 영덕 지역에서 이 보찜상들이 이 고등어를 잡아서 거기다 소금으로 많이 간을 한 다음에 약 이틀에 걸쳐서 안동까지 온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러면서 그 사이에 이게 간이 배기고 숙성이 된 겁니다.
어.
그래서 그것이 이제 안동에서 하나의 요리로 계속 지속되면서 안동에서는 제사상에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동에서 유명한 이 간고등어, 알고 보면 아, 이게 바다에서부터 육지 중앙까지 들어오게 된 아주 대표적인 이제 그 유래가 되는 겁니다.
와, 우리 원장님은 이제 안동까지 그냥.
예. 아, 예.
<laughs> 이렇게 맛있는 고등어를 이렇게 우리한테 제공해 주신 오늘 또 사장님을 한번 모시고 나머지 못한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 사장님 한번 모셔볼게요.
네. 아, 네. 예. 아, 예. 예, 사장님. 예.
사장님, 우리 사장님 모셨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사장님은 이 자갈치에서 이 고등어를 구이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예. hen지는 20년, 3년을 이 집에서 일을 하고 인수를 받아가 20년 됐어요.
와, 정말요. 예. 예.
오래 하셨구나.
네네.
그러면 저기 사장님, 혹시 사장님 여기 이 지역에서 오래 사셨어요?
부산 토백입니다.
아, 아니, 왜냐면 저는 이제 사실은 서울 사람인데 드라마나 이런 거 옛날 드라마 보면 고등어 사이소, 고등어 사이소 이게 되게 되게 운치 있게 들리는데 제가 알기로 1960년대, 70년대 이제 그런 이 자갈치 시장에서 고등어 파는 그 아주머니들이 되게 많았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6.25 때, 6.25 때, 예, 그러니까 6.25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피난민들이 이 자갈치 시장에 몰리면서 그분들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대표적인 음식 중에 하나가 고등어라고.
예. 아, 그거 좀 많이 오래됐죠. 아, 제일 처음에는 고등어가 아니고 뭐 전갱이, 꼬지, 메가리, 뭐 납세미, 뭐 등등 있는데요.
예. 아. 네. 예.
고등어도 있지만은 연기가 하도 많이 나니까 그런 고기를 안 굽고 이제 고등어를 구웠다 하더라고요.
예.
좀 덜 나니까는.
어, 예. 음.
아, 고등어는 연기가 덜 나요.
네네네.
아,
다른 거는 고기만 너무 많이 구우니까 기름이 많으니까 너무 많이 흐른다.
음.
그 당시에는 적새로 구웠어요. 후라이팬으로 구운 게 아니고.
석쇠.
응. 연기가 많이 나니까.
석쇠, 그러시구나. 근데 이 반찬들도 되게 맛있어요. 지금.
예, 전부 다 여기 새벽 2시 반에 나와가 전부 손으로 다 만들어요.
아.
사는 반찬은 별로 없고 아예 없고.
조미료 맛은 별로 안 나고 그냥 집밥처럼.
많이 넣으면 안 되죠. 집처럼.
그쵸. 집밥 맛이 나더라고요.
네네.
아니, 앞으로 이제 이 방송 보시는 환자분들이나 병원에 계시는 분들 이 고등어 지금 이제 씨가 마를 것 같아요.
네.
고등어 다 드시러 오시려고 바빠지시겠어요.
아, 고등어가 지금 현재로 많이 딸려요.
아, 많이 안
아, 그래요?
네.
잡혀요? 어머나 세상에.
요새는 배 사고 나고 나서부터 바람이나 조금 날이 이상하다면 배가 안 나갈래요.
어. 아.
그래서 고기가 힘들어요.
많이 못 잡아오시는구나.
어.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면 이 가격을 좀 올려야 되지 않아요, 사장님?
아니, 안 올려요.
근데 오늘 이 식당을 저희가 찾은 이유가 이제 건강밥상이라고 해가지고요.
네네.
우리 이제 그 병원에 이제 입원을 하신 분들이나 이제 몸이 약간 많이 쇠약해진 분들에게 이 건강한 밥상을 제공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앞서서 우리 원장님이 이 그 고등어가 가지고 있는 효능이나 영양소를 많이 소개를 해주셨는데 오늘 그 저희가 그냥 먹기만 할 수는 없고 세 가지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이 집이 정말 건강한 밥상인지를 확인하고 인증을 하는 시간이 있어요.
네. 네네. 네. 네네.
오늘 어떻게 되실지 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궁금하죠.
그죠? 우리 원장님께서 맛도 맛있는지 이게 건강이 영양이 이제 많이 풍부한지 가격도 착한지 이 세 가지를 평가를 하셔가지고 그
이양 하러 왔는데. 네.
음.
인증을 해주실 텐데
네.
음.
결과를 한번 말씀해 주실 시간이거든요.
네.
근데 우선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건 맛이잖아요.
네.
근데 맛은 아까 사실 우리가 사람마다 뭐 다르지만 저는 담백한 것뿐만 아니라 특정 부위들은 구우면서 되게 구수한 맛도 나고, 그리고 약간의 간이 들어가 있으면서 짭조름하게 또 이게 짠 게 아니라 담백함이 같이 있다 보니까 저는 사실 맛이 참 좋았어요.
네. 맞아. 네. 네.
그래서 제 개인 기준입니다.
그렇죠.
이 지구상의 기준이 아니라
네, 맞아요.
네.
저의 개인 기준 봤을 때는 5점 만점에 거의 한 5점 주면 참 이상하긴 해도 저는 5점 만점이에요.
5점 만점에? <laughs> 와, 만점.
네.
감사합니다.
그 맛은 만점 받으셨고, 그다음에 건강 부분은요?
네. 사실은 건강이 훨씬 더 할 말이 많아요. 제가 지금 오늘 다 담아내지 못했는데 나열을 해보면요.
네.
오메가3 풍부한 거 아까 말씀드렸죠?
네.
비타민 D, 그 다음에 말씀 안 드린 것 중에 비타민 B, B12, 그 다음에 B6, 비타민 B군이 많은데 이 비타민 B군들은 신경세포를 많이 회복시켜 주거든요.
B도 있어요.
그리고 임산부들, 네.
오늘 처음 알았어요.
<laughs>
아니 사장님 이 얘기 많이 하세요. 여성분들 오면 임산부들이 먹어도 참 도움이 돼요. 근데 뭐 어디에 도움이 되느냐? 뱃속에 있는 아이의 머리를 좋게 해줍니다.
어머나.
이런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아연, 망간 얘네들은 면역력에 도움이 되고, 이거 말고도 게다가 단백질이 또 5분의 1이나 되고, 이거는 뭐 그냥 이 자체가 종합 영양제, 정말 고급 영양제 정도기 때문에 영양에 대해서는 저는 그냥 5점 드리고 싶어요.
와, 한 50점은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사장님.
네. 아, 그렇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 이제 가격 부분이요.
네. <clears throat>
가격은 지금 이 정식이 8,000원이에요.
사장님, 저희 어디 가서 정식 8,000원에 먹은 적이 없습니다.
그래, 맞아.
너무 싼 것 같아요.
그래도 비싸다.
아니야, 아니야. 좀 올려도 될 것 같아.
아니, 올리면 이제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너무 착한 가격이라 이 가격은 제가 5점 안 줄 수가 없어요.
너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실 이게 앞에 카페만 가더라도 음료 하나에도 8,000원, 뭐 9,000원 이렇게 하잖아요.
이건, 예. 그러니까. 그쵸, 그쵸.
이렇게 푸짐한 정식에 8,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 만점을 받으신 거예요?
아, 저는 솔직히 예전에 제가 만점을 주진 않았어요, 과거에.
네. 맞아.
근데 오늘 처음 제가 만점 드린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그럼 우리 저희 방송국에서 준비한 인증서가 있어요. 그거를 우리 원장님께서 전달하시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인증서 나왔습니다. 우리 원장님 읽어주시고 전달할게요.
사실 이 ONN 닥터TV라는 건 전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과 의료인들이 다 같이 인정하는 곳이거든요.
네.
자, 제가 인정한 게 아니에요.
네.
전국에 있는 모든 의사 선생님들이 즉 귀 음식점은 ONN 닥터TV의 건강밥상 온 건강한 맛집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여기 앞에 보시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아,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20년이 넘게 장사를 하시는데 단골도 많이 계실 거예요.
네, 단골 많아요.
예, 그 단골 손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단골 손님들, 그다음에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건강밥상 고등어 특집 어떠셨나요? 오늘 저녁엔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고등어 요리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건강한 고등어로 더욱 건강한 삶 누리시길 바라며 건강밥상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